쿠셰오 안녕하세요. 매일 성경 묵상하는 아프리카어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목요일 본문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 쓰기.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대화 성전까지 정돈하기를 마치고 요시야가 나가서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오는 애굽 왕 느고를 방비합니다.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 일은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신 일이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고 말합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합니다. 애굽 군대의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맞추어 중상을 입힙니다. 그의 부하들이 그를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으로 이송하지만 곧 절명합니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깊은 슬, 슬픔에 잠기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게 합니다. 역대급 선한 왕의 마지막이 통탄스러울 지경입니다. 마치 역대급 악한 왕 아합의 죽음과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 일이 일어난 배경과 결과를 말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윗처럼 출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여쭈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 눈에 마땅하게 보이는 일, 당연한 일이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나의 눈을 열어주셔서 영적인 세계가 있음을 보게 하소서. 지성과 영성을 겸비하게 하시고 날카로운 판단력을 주셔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소서. 해석이 되지 않는 문제와 상황 속에서 갈팡질팡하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것을 순종하게 하시고 재앙이 아니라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으로 만나게 하소서. 아멘.